안녕하세요, PlaSSo입니다. 오늘은 2011 레이스 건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 박스가 작은 걸 보시면 조금 의아하실 텐데요. 그 궁금증은 지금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미니어처이고요. 그것도 탄피 배출이 가능한 가스 blowback handgun입니다. 손바닥만한 사이즈의 탄피 배출 가스 blowback을 구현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놀라운데요. 사이즈만 좀 작은 걸 빼고 나면은 full metal body에 탄창도 금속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탄피도 금속입니다. 본체의 그립부를 제외하고는 모두 금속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최신 유행하는 2011 레이스 건의 모습을 타고 있어서 더욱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슬라이드를 후퇴하면 이렇게 금속 사운드가 들립니다. 금속 소리가 조금 가볍게 느껴지는 거는 스케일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탄창을 살펴보겠습니다. 탄창 역시 풀 메탈로 구성되어 있고요. 뒤쪽에 가스 토출 밸브가 있고요. 아래쪽에는 주입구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주입구로 가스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낮은 압력의 가스를 이용해서 한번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탄피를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동색으로 도금이 되어 있는 메탈로 구성되어 있는 탄피가 8개가 들어있고요. 작아서 분실의 위험이 조금 높습니다. 한쪽으로 잘 모아두고요. 자, 탄피를 넣기 전에 한번 격발을 해보겠습니다. 공격발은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죠? 가스탱크가 작아서 격발이 몇 발 안 될 줄 알았는데 총의 크기가 작아서 그런지 꽤 여러 번 격발이 가능했습니다. 자, 이제 메탈 탄피를 조심스럽게 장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창에 탄피는 8발을 장전할 수 있고요. 탄창을 살짝 눌러준 상태에서 탄피를 넣어줘야지만 부드럽게 삽탄이 가능해서 이 부분은 넣는 게 조금 불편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8발의 탄피를 모두 장착을 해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스를 다시 한번 충전하도록 하겠습니다. 8kg 압력의 가스를 다시 충전해 주도록 하죠. 12kg 압력의 가스도 넣고 사용을 해봤는데요. 탄피 격발에 조금 아쉬움이 있어서 8kg 압력의 가스로 격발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탄피가 걸리는 잼 현상이 걸려서 이렇게 가스가 새버리는 현상이 생겼습니다. 탄피를 다시 한번 장전하고 가스를 주입한 뒤에 다시 사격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탄을 모두 소진하고 나면 이렇게 슬라이드 스탑이 자동으로 걸립니다. 슬라이드 멈치를 눌러서 슬라이드를 전진시켜 줄 수 있고요. 다시 한번 격발해 보겠습니다. 이번엔 12kg 압력 가스를 이용했습니다.
이번에도 가스가 또 새버렸네요. 탄창을 분리하고 확인해 봤더니 이렇게 탄이 안쪽에서 방향이 걸려 갖고 잼이 걸리는 현상이 생겼습니다. 다시 가스를 충전해주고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시원하게 탄피가 모두 배출되고 슬라이드 스탑까지 걸렸습니다. 아우, 조그만 게 손맛이 있네요. 물론 풀 사이즈 핸드건에서 느낄 수 있는 손맛과는 비교는 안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야누사에서 나온 2011 레이스건의 사격까지 모두 마쳐봤습니다. 오랜만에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신 분 중에 한 분을 추첨해서 이 제품을 무료 나눔 하려고 합니다. 댓글은 이벤트 신청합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늘 리뷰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